광물 더 필요함.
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광물 충분치 않음.
무슨 일? 네, 안 좋은. 에이, 뭔 일 있어요? 준비 완료. 네. 안 좋. 무슨 일? 뭔 일 있어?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뭐 안 좋은 무슨 일이? 네, 네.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안 좋은 무슨 뭔 일 있어요? 에이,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후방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무슨 일? 안 좋은 후방. 에이, 뭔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필요한 게 있나?
부속 건물 완성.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 후방 지원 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병력 업그레이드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부속 건물 추가. 베스핀 가스 필요함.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이동 중. 알겠습니다.
상대는 테란이.
듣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좋아, 많이 상대해봤거든.
끝난 일이나 다름. 다시. 여기는 노바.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자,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에너지 충분치 않음.
스캐너 탐색 결과 혼종이 상당히 빨리 움직이고 있다. 어서 움직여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죠?
에너지 충분치 않음.
상황은? 확.
계속하세요. 아, 예.
그곳엔 건설할 수 없음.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방어드론 가동.
듣고 있습니다.
광물 충분치 않음.
에이, 깜짝이야.
방금 뭐...
뭐 안 좋은 일인가요?
듣고 있습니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잘 들... 여기는 노... 상황은? 명령 듣고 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너지 부족함.
잘 들립니다.
에너지 충분 병력 업그레이드됨.
프로답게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상황. 명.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에너지 부족함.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에이, 깜짝이야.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광물 더 필요함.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방금 뭐라고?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 부족함. 에너지 충분치 않음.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광물 부족함. 광물 더 필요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배색이 짙어지고 있다. 전원 서둘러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비우스의 열차가 부서지고 불타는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 만족스러운 기분이 든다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
밤까마귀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에너지 부족함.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명령대로 공격을 시작합니다. 반...
발리우스 제작이 거의 완료되었다. 이제 남은 부품도 많지 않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상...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이동 중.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병력 에너지 충분치 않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우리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병력 업그레이드.
발리우스가 간다.
잘 들립니다.
에너지 부족함. 에너지 충분치 않음.
잘 들립니다. 상황은
밤까마귀 가동.
공격.
업그레이드 완료.
반드시 해내죠.
병력 업그레이드된.
방어를 시작해볼까?
반드시 해내죠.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방어드론 활성화.
명령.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다시 말.
밤까마귀 가동.
여기는 노바.
출동 가능.
상황은 이동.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방금 뭐라?
혼종의 힘이 커지고 있다. 서둘러야 해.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상황은? 이동 중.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병력 업그레이드됨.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방어를 시작해볼까?
다시 말. 사...
골리앗 가도.
이동 중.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목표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상황은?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여기는 노...
명령을 내리시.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상황은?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이제 부품이 몇 개만 더 있으면 출격할 수 있겠다.
이동 중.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공격을 개시한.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방어 드론을 가동한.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명령대로.
사상자 다수.
저 열차를 놓치지 마라.
네, 계속하세요.
그곳엔 건설할 수 없음.
밤, 밤까마귀 가도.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가고 있... 가고 있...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에너지 충분치 않음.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끝. 다시 말씀해 주...
병력 업그레이드됨.
상황은 듣고 있...
은폐 신호 감지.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주십시오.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노바. 잘 들...
반란군 녀석들이 모두 저런 운명을 맞이하면 좋겠군.
동맹 병력이
작전 개시입니다.
에너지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에너지 부족함.
명령대로. 다시 말 상황은? 목표에 접근합니다. 알겠습니다. 적 발견.
여기 지원이 필요합니다.
명령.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동맹
이 망할 외계인이 우리를 모두 해치려 한다. 어서 움직여!
방어 드론 활성화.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음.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적 발 상황은 다시 말씀 듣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림.
출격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함.
듣고 있습니다.
주목! 잘 들립니다. 완벽합니다. 어렵지 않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전장 상황 검색. 밤까마귀 가동.
상황은?
명령을
듣
출격 준비 완료.
까마귀 가동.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상황은?
골리앗 가도.
방금
계속하라 작전상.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
시스템 이상 무.
병력 업그레이드됨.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안 좋은 일인가요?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상황은? 반드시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가고 있... 상황은? 공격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노바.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그렇게 여유를 부리지 마라. 저 생물들이 죽지 않으면 죽는 건 우리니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노...
밤까마귀 가동.
안돼, 불가능함.
발리우스는 거의 준비가 완료됐다.
동맹 병
부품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되겠어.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전함대 출격하라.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안됨, 불가능함. 보급품 한도에 도달함. 병력 업그레이드됨.
여기 노바.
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잘 들립니다. 끝난 일. 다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음.
반드시
방어드론 가동.
듣고 있습니다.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해방의 시간이 왔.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말씀해 주십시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이동 중. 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명령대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을
상황은? 알겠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프로답게. 제거합니다. 적 발견. 알겠습니다.
에너지 부족함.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명령대로.
골리앗 가동.
이번엔
시스템 이상 무.
자, 다들 들었지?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다음은 누구니?
상황은?
파괴 공작 개시.
출동 준비 완료. 당장 폴자고.
명령을 내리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명령 대기 중. 시스템 가동. 시작합니다. 통제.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여,
하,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